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여러분께서는 지금 국민일보 해직기자 조상훈이 진행하는 국민라디오 아침 시사 프로그램 조상훈의 뉴스바를 듣고 계십니다.
네, 생존의 문제로 힘없는 서민들이 벌이는 투쟁을 두고 보수 정권이 자주 내뱉는 말이 있습니다. 전문 시위꾼들이 시민들을 선동한다, 이런 주장입니다. 지난 주말 서울 청계광장에서 열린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시민대회 참석차 상경한 경남 밀양 주민 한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전문 시위꾼이 아니라 전문 농사꾼일 뿐입니다. 네, 경남 밀양 상동면 송전탑 반대대책위원회 김영자 총무 오늘 전화로 연결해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김 총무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그 밀양에 바로 내려가셨습니까? 주말에?
예, 예.
예. 제가 총무라고 이렇게 불러드렸는데, 어, 이 총무라는 이 타이틀은 언제부터 갖고 계신 겁니까?
예. 어, 이천십이 년도부터 제가 상동면 칠육오 송전탑 반대 대책위원회의 총무를 맡고 있습니다.
예. 그 하시겠다고 직접 나서신 건가요? 아니면 주민들이 우리 김영자 선생님께서 맡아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뽑으신 건가요?
예, 저희들이 그 앞서서 그 일하시는 그 대책, 각 면의 대책위원장분들이 계속 그 합의를 갖다가 하려고 하는 바람에 저희들이 계속 거기다가 이제 태클을 걸고 있었지.
예. 예.
그런 와중에 이제 그 어르신들이, 그 여자분들이 열의가 대단하니 총무를 맡아달라 이래가지고 제가 나서서 맡게 된 겁니다.
예. 예.
그분들을 갖다가 감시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총무라는 직함이라도 있어야 그 합의를 볼 수 없게 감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맡은 겁니다.
예. 우리 김영자 총무님이 지금 살고 계시는 곳이 정확히 어딥니까?
예, 밀양시 상동면 여수동입니다.
여수동 마을이요.
예, 예.
예. 그러면 김 총무님이 살고 계시는 곳도 이 송전탑이 지나가는 그 위치에 있습니까?
예, 예. 저희 상동면은 그 청도 군 소재지를 갖다가, 어, 그 청도 군 소재지를 갖다가 안 넘어가려고, 어, 이 상동면 전체를 갖다가 초토화를 시키고 지나가는 돌아가는 선로입니다.
예. 예.
그 창녕 변전소가 북쪽에 있는데, 어, 산내면 그 이치호 어르신이 분신하셨던 그 산내면에서 이렇게 넘어오면은 백구 번 철탑이 상동면 어, 첫 철탑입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부터 백이십이 번까지 내려옵니다.
예.
내려와가지고 다시 백이십삼 번부터 이제 저 북쪽 창녕 쪽으로 이제 보고 도로 올라가는 이제 노선이 되다 보니까 그 상동면 전체가 이제 초토화가 된다고 봐야 되죠.
예.
그 아래는 그 지금 저희들 지역은 그 상동 반시가 주 소득원입니다. 근데 그 이제 가수원 한가운데도 세워지고 또 가수원 한가운데를 지나서 이렇게 오다 보면은 고정리라는 마을이 이 반 삼 반으로 송전선으로 갈라집니다.
예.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내려오다 보면은 백이십일 번 송전탑은 그 하우스 농사를 짓고 있는 들 한가운데 이제 세워지는 그런 상황이지.
예. 그렇다면 그 송전탑들 들어서면 기존에 하시던 과수농사 이런 거 다 포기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가요?
그렇지. 그 밑에서 일을 할 수 있겠으며 또 그 밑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갖다가 제가 먹을 수가 있겠습니까?
예.
아니면은 국민들한테 먹으라고 팔 수가 있겠습니까? 그 전자파를 갖다가 계속 맞으면서 자란 농작물이 과연 우리 몸에 어떤 피해를 줄지도 아무도 모르잖아요.
예.
예, 저희들이 그 칠육오 송전탑이 세워져 있는 곳을 갖다가 당진이나 진가평선이나 이런 곳을 갖다가 어, 지난해에 답사를, 아, 올, 아, 지난해네, 지난해에 답사를 다 갔다 왔는데, 예.
예.
거기로 가보면은 그 자연 환경이 얼마만큼 파괴되는지 그 이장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꼴짝꼴짝이마다 이렇게 물이 내려오는 것은 작은 돌만 하나 들시도 이렇게 가재 같은 게 상당히 많았답니다.
예.
그랬는데 그곳에 지금 어, 칠육오 송전탑이 이렇게 세워지면서 송전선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그 가재라든지 이런 자연 생태계가 완전히 파괴된 상황이라서 그 사람한테도 얼마만큼 피해가 있는지 아무도 모른다. 근데 이제 지금 예전에는 그 마을에도 뭐 사람이 죽었다 이래 이야기를 하면은 노병이나 안 그러면은 사고로 이렇게 죽었답니다.
예.
그랬는데 지금은 죽었다 이렇게 하면은 병이 걸렸다 이렇게 하면은 암이로 암이 걸려가지고 이제 병이 걸린 거고 안 그러면 이제 암으로 이제 죽은 거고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너무 끔찍하더라고요.
예. 그게 이제 아무래도 고압 송전로의 영향일 것이다. 뭐 그렇게 보시는 거고요.
예, 예. 그 이장님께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십지도 그 송전선로 주변에 그 돼지 이렇게 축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여쭤봤습니다.
예.
그 축사에 지금 저 가축이 있느냐고 물어보니까 처음에는 돼지를 먹였답니다. 돼지를 먹이다가 돼지가 안 되니까 소를 넣더랍니다. 그 축사에다가.
예.
소를 넣어가지고 소를 먹였는데 소도 안 되는지 지금은 축사가 비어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그 이장님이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 지난주에 김총무님 계시는 그 농성장, 이 밀양시하고 이제 경찰이 와서 그 행정 대집행하면서 강제 철거를 했고, 많은 분들이 또 다치시기도 하셨습니다.
예. 예. 예.
혹시 당시에 김총무님도 그 현장에 계셨습니까?
예, 예. 그 현장에 있었지, 예.
예. 예, 저희가 뭐 영상으로 그때 주, 청계광장에서도 좀 일부 봤고요.
네.
어, 뭐 다시 기억하기 싫으시겠지만 당시 상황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때 저희들이 그 현장에는 사람들이 잠을 잘 수 있고 생활을 할 수 있는 공간 그 밑에 옆에다가 또 아래쪽으로 또 이렇게 구덩이를 파가지고 그 밑에서 이제 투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들도, 저도 그곳에 있었는데 거기에는 그 한 십팔 명 정도가 들어가 있었어요, 처음에는.
예.
그래 있었는데 거기가 이렇게 구덩이를 파고 사람이 거기 위에서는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그 사람들을 갖다가 일단은 다 드러내고 그 위에를 갖다가 저 철거를 해야 안 됩니까?
예.
근데 무작위하게 백십오 번에는 그 경찰 병력이 무작정 들어와가지고 그 위에 그 허술하게 돼가 있는 위에 사람이 그냥 몇백 명이 그냥 올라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녀님들이 저희들을 갖다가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와 계시는 수녀님들이 기도를 하시다가 얼마나 다급했는지 그 이 미터가 넘는 그 높이 위에서 그냥 훌쩍 뛰어내리셔가지고 그 목에 걸고 있는 쇠사슬을 갖다가 다 하나하나 벗기면서 빨리 나가자고 지금 이게 무너지면은 다 죽는다 하면서 울면서 얼마나 그냥 막 난리가 났었는지.
예. 자칫, 자칫 큰 사고가 날 뻔했네요.
네, 지금도 예, 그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소름이 살 끼치거든요.
예.
그런 상황이었는데 정말 그때 후유증으로 주민분들께서 지금 뭐 밤잠을 갖다가 제대로 못 주무시는 분들, 또 온몸에 또 피멍이 들어갔고, 예. 그, 저, 저 남자 경찰들이고 여자 경찰들이고 그 노인들이 무슨 힘이 있다고 팔이고 달리고 몸부림을 치면은 안 끌리 나가려고 몸부림을 치면은 딱 꺾어버리는 거라, 예. 그런 식으로 꺾이면서 피멍이 들어가지고 엉망에도 돼가 있거든요.
예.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참 몸에 이렇게 난 상처야 세월이 가면 아물겠죠. 그렇지만 가슴에 있는 엉어리는 눈 감을 때까지 그걸 갖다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예.
참 마음 아프죠.
그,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다들.
농성장이 지금 철거가 됐다고 한다면 이제 어떤 방법으로 지금 그 주민들은 그 반대 목소리 내고 계십니까?
지금 우리 상황실에서도 지금 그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 예.
예.
어, 다음 주까지는 지금 농성장을, 농성장을 갖다가 각 곳에 새로 꾸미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새로 꾸며지면은, 새로 꾸미기 전에도 지금 오늘도 백십육 번 같은 데는 백십오 번, 육 번 가는 길목에는 지금 주민들이 지금 그 길을 갖다가 지키고 있습니다.
예.
지키고 있는 상황이고, 다시 농성장이 또 꾸려지면은 그곳에서 이제 진입로를 막아야죠. 현장은 침탈당했지만 그 많은 공권력 힘에 의해서 저희들이 내줬지만은 그 가는 길은 저희들 땅이잖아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국가가 지금 그대로 그냥 농성장 현장을 보고 바로 닦아 올려가지고 그 옆에 있는 자두나무나 감나무 같은 거는 가수원은 막 아예 자기들 안중에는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농민들한테는 그게 생명줄이지 않습니까?
예.
그런 비참한 모습들을 보면서 저희들이 가만히 앉아 있을 수는 없죠. 다시 농성장이 꾸려지게 되면은 이제 많은 주민들이 또 나가서 계속 지금 농성장이 이제 그 송전탑이 다 세워질 때까지 지금 투쟁을 할 것입니다.
예.
예.
그 지난주에 그 주민들 이렇게 강제로 힘으로 이렇게 드러낸 여경들이 끝나고 나서 기념사진을 찍었다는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혹시 그 기사 보셨습니까?
예, 맞죠.
예. 어떤 느낌 드셨습니까?
맞는데 너무하죠. 그 칠십, 팔십 대 노인들을 갖다가 자기들 마음대로 그렇게 참 뭐, 개도 그런 취급을 받겠습니까? 사실 내 영상을 보셨다, 보셨지만은 개도 그런 취급을 안 당합니다, 요즘은. 근데 개 끌듯이 그렇게 끌어내놔놓고 헬기로 지금 참 뭐 다치고 의식이 없는 사람들을 갖다 계속 실어나는 와중에도 그런 기념 촬영까지 했다는 거는 인간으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생각을 해요, 저희들은. 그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자기들 부모 같았으면 그럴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자기들 부모 같았으면은 이렇게 농가밭을 갖다가 다 빼앗기고 있는데 그것도 신방에 가만히 누워서 그냥 자기들 그 공사 잘하라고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예.
아니죠. 지금 그런 상황이죠.
예. 김총무님이 지난 주말 청계광장에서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어, 정말, 어, 우리에게 국가가 있는지 의문스럽다. 어, 이런 말씀 하셨는데, 어, 뭐, 당시 기억 뭐 되살리시면서, 어, 한전이나 이 정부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좀 해주시죠.
예. 지금 한전은 사실 경찰이 없으면 예, 한전은 저희들한테 자기들이 하는 공사가 불법이라는 걸 아셔요. 그래서 경찰들이 지금 중간에서 저희들을 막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공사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들과, 저희들하고 일대일로 이렇게 만나지면은 도망가기가 바빠요.
예.
저희들한테 맞아 죽을까봐 도망가기가 바쁘거든요. 이런 상황인데 지금 뭐 경찰 병력에 의해서 저희들은 그 힘을 못 쓰는 그냥 노인네들이 대부분 그런 상황인데, 사실 이 공사가 누가 봐도 합리적이고 합법적인 공사 같았으면은 지금까지 이렇게 끌고, 끌, 끌어오고 있지는 않았겠죠. 벌써 지금 공사가 마무리가 됐겠죠. 그러나 지금 누가 봐도 이거는 권력의 힘에 의해서 지금 저희들이 지금 희생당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또 하나는 예, 한번 봐보세요. 똑똑고 돈 많은 사람들이 사는 서울 지역에 그 핵발전소가 좋고 송전탑이 좋은 것 같으면 저희들 지역에 이렇게 주겠습니까? 안 줍니다.
안 그렇습니까? 자기들 다 하겠죠. 그 한강 주변에다가 핵발전소 짓고 송전탑 필요하면 세워서 그렇게 전기를 쓰겠죠. 그러나 힘없는 우리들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왜 짓밟느냐고 예. 저희들한테 국가가 있었다면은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갖다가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는 국가가 있었다면은 이렇게 당하지는 안 하겠죠. 지금 저희들은 예, 국가한테 지금 재산은 강탈을 다, 된, 다 당한 상황이고 지금 남은 건 목숨 하나밖에 없잖아요.
예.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경찰관들이 농독길을 이렇게 막고 서가 있거든요. 막고 서가 있는데 당신들 차 다닐 때 조심해라. 우리한테는 남은 거는 목숨 하나밖에 없다. 내가 당신들한테 어떤 상황, 상황으로 내가 밀어붙일지를 모른다.
예.
내 마음도 나도 모르니까 당신들 차가 오든지 경비가 오든지 하면은 당신들 비키달라 내가 이런 부탁을 갖다가 하고 다닙니다.
예.
사실 그렇거든요. 제 하나 죽으면은 죽어서 이 공사가 중단이 될 수만 있다면은 내 목숨 내놓죠. 그렇지만 내가 내 혼자 죽기에는 너무 억울하잖아요.
예.
그래서 경찰들이 이렇게 막고 서가 있는 농로길을 갖다가 이렇게 차로 가다 보면은 다 밀어붙여 뿌리고 그냥 내 죽음만 끄다이가 이래 싶은 생각을 갖다가 항상 머릿속에 그 생각이 떠나질 않거든요.
예. 총무님 좀 힘드시더라도 그 희망을 잃지 마시고 어, 끝까지 잘 싸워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
그래서 경고를 하는 거예요. 네.
저희가 어, 오늘은 좀 시간이 짧아서 긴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만은 다음에 한번 또 연결해서 어, 현지 상황하고 어, 주민들의 반응도 한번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밀양 송전탑 반대 대책위 상동면에서 총무를 맡고 계시는 김영자 총무님과의 인터뷰였습니다.